네, 안녕하세요. 수미숨입니다. 오늘은 블로그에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포트폴리오 어떤 걸로 관리하시는지 많이 문의를 하셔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엑셀로 처음에 하다가 지금은 스프레드시트, 구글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엑셀 같은 거죠. 그걸 활용해서 포트폴리오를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 플랫폼, 그 양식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오늘 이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관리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스프레드시트예요. 구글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엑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구글 스프레드시트라는 사이트를 접속을 하시면 제가 이 영상 아래나 블로그에다가 링크를 올려드리면 그 링크를 여러분들이 복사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양식으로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저장 양식을 복사한 값은 여러분들의 그 구글 아이디에 스프레드시트에서 저장이 됩니다. 목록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모든 정보들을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제일 먼저 보시면 여기 파란색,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셀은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하는 칸이고요. 보시면은 매수가, 내가 얼마에 샀는지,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 수, 그리고 분기 배당금이나 연간 배당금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종목의 정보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옆에 최초 매수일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보면은 매수한 날을 입력을 해주면 보유기간이 자동으로 여기 함수로 인해서 자동으로 세팅이 되고요. 그리고 매수가를 입력을 해주시면 현재가도 주식 종목명에 따라서 알아서 불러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함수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 하얀색 부분은 건드리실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건드실 게 없고, 여기 매수가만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주식 개수만 입력을 해주시면은 내가 매수한 가격의 총액, 그리고 현재 가격, 또 배당을 입력을 해주셨기 때문에 매수가 대비 배당률, 시가 대비 배당률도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상장 국가가 한국, 요렇게 5종목은 한국이고, 요 밑에부터는 미국 종목이에요. 근데 미국 종목도 배당과 성장을 나눠서 기록을 하고 싶기 때문에 자산 분류를 여기는 해외 배당으로 하고, 요 밑에는 해외 성장으로 해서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투자 시장은 상장 국가랑 좀 다르죠. 요거 같은 경우 알리바바나 아이치 같은 경우는 상장은 미국에 되어 있지만 투자 시장은 중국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업종도 여러분들이 기록을 해주시면 돼요. 어떤 업종인지 산업분류표를 보시면은 여기 GICS, GICS라고 하죠. MSCI에서 분류하는 대분류 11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요 업종에 따라서 여기 자동으로 여기도 함수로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섹터에 몇 프로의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는지 금액과 비중, 그리고 우측에는 그래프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국내 주식 해외 배당 성장, 해외 성장으로 해서 얼마가 투자되고 있는지 퍼센테이지로 제가 예시로 값을 입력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종합 상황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 나라에 어느 정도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배당은 얼마씩 받으면서 여기 칸은 내년에 배당을 얼마 받을지에 대한 내용이 자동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작년도에 배당받은 것도 이렇게 17년도를 누르면 17년도에 배당받으신 내용도 긁어올 수가 있고요. 자동으로 또 18년도 누르면 올해 배당받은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그래프로 보기 쉽게 나와 있고요. 종목 비중은 상위 6개 종목 비중이 요 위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 배당금도 이렇게 갖다 대시면 18년도에 하면 18년도에 98만 7천원 받게 되어 있고, 여기 19년도에는 129만 원이 받게 된다고 예상 배당금이 나와 있습니다. 예상 배당금 같은 경우도 누르면은 상장 나라와 주식 수와 연간 배당금 이런 식으로 해서 자동으로 자기가 계산을 해서 환율까지 알아서 고려를 해서 입력을 해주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내가 현재 수준에서 현재 작년에 줬던 만큼 배당을 준다고 가정했을 때 내년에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게 여기 게이지로 나옵니다. 이게 129만 원이면 2019년도 목표 배당금을 2천만 원으로 설정을 해놨을 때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 내년 배당금은 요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맥쿼리 인프라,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맥쿼리 인프라를 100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인데, 요거를 10,000주를 갖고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배당 개수가 늘어났으니까 배당이 엄청 늘겠죠? 그러면은 내년 예상 배당금 4,500만 원입니다. 그러면 목표 배당금이었던 2천만 원을 훨씬 뛰어넘기 때문에 게이지가 풀로 됐죠. 다시 100으로 고쳐줄게요.
여기는 이제 종합 상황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배당을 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매달 배당이 들어오잖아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분기 배당을 주듯이 배당이 매월 캘린더에서 발생을 하면 요 밑에 보시면 두 번째 탭이 있습니다. 배당금 기록. 여기다가 요 가운데는 회색 부분은 건들지 마시고요. 여기 날짜 보시면은 날짜를 그냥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2018년 오늘이 9월 5일이라고 하고, 여기는 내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뭘로 할까요? AT&T로 할게요. AT&T가 달러로 얼마죠? AT&T가 0.5 분기 배당금인데 100개 있으니까 50 주겠네요. 50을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기록된, 이거 로우 데이터예요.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값들이 배당 추이 여기에 쫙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매월별로 종목별로 받은 배당 금액이 기록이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리얼 인컴이 지금 여기는 이 순서는 연간 받은 배당금이 많은 금액, 많은 종목부터 위에서 쭉 내림차순으로 내려집니다. 예를 들어서 리얼티 인컴이 2018년도 9월 6일 날 리얼티 인컴이 1000, 10, 100, 1000, 5000불을 줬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제일 많이 배당을 줬기 때문에 맥쿼리가 1등이었다가 얘가 다시 1등으로 올라서죠. 비현실적이니까 리얼티 인컴 그냥 100으로 하면은 여기 이제 9월 달에 리얼티 인컴이 100불을 받았기 때문에 기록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연도별 배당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17년도에는 26만 6천원, 18년도에는 115만원, 그리고 월별로 얼마 받았는지도 나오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추가로 기록을 해놓은 건데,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배당, 분기 배당 날짜입니다. 몇 월 달에 누가 주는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당금 기록하는 셀에 17년도 것도 있잖아요. 이 두 개가 18년도에는 안 보인다 하면은 여기 연도 선택을 누르시면은 17년도에 배당을 받은 것도 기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다가 두 개밖에 기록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도 두 개밖에 없는데, 17년도에 기록을 많이 했다면 여기도 17년도에 기록이 많이 될 거고, 요 두 개 기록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기에 17년도에 배당받은 내용이 기록이 될 거예요. 이게 안 나오네. 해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17년도 누르면 제 기록을 많이 했다면 여기에 그 기록된 값들이 다 누적이 되겠죠. 지금 18년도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네. 이 정도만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거 이제 18년도로 바꾸고, 그럼 18년도에 요 정도 지금 배당을 받았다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쭉 그냥 기록만 하시면 돼요. 밑으로. 대신 주의해야 될 거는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 대한 배당은 KRW 원화로 하셔야 되고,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USD로 하면은 요 옆에 환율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다 복잡한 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이 날짜에 2018년 2월 15일 날에 USD 달러의 환율을 받은 배당금에 곱해서 원화로 환산을 해줘요. 그러면 이 값은 그 날에 받았던 날 시점의 기준이기 때문에, 그 기준 환율로 했기 때문에 지금이랑은 좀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지금은 1100원이 달러가 넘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1100원 미만이었기 때문에 지금 기준으로 이거를 바꾸면 더 배당금이 많이 받은 결과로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 원금 기록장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내가 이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언제 얼마를 어디 포트에다가 넣는지를 기록을 하시면은 내가 1년 동안 투자 원금을 얼마를 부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여기도 해외 포트, 국내 포트 나눠서 비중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달러 같은 거 환전하실 때도 이게 날짜랑 달러랑 원화랑 환율 이렇게 하셔서 계좌가 여러 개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에서 하셨는지, 키움이나 신한금융투자나 어디서 하셨는지 그 내용 적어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필수는 아닌데 환율의 트렌드, 그 흐름을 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언제 요거 환전을 했을 때 얼마였는지, 요거 하면은 내가 평균적으로 얼마에 환전을 했다는 기준이 생기면은 앞으로 추후에 환전을 좀 많이 하실 때 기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매수 매도한 내역들을 수익 실현하거나 손실을 확정짓는 내용들을 기록하는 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 위에 파란색 있는 칸만 기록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처음에 매수일, 매도일, 매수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처음에 매수일 이거 확인했죠. 요거 가지고서는 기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매도일은 파신 거, 요즘에는 배당을 받건 종목을 팔건지 하던 간에 다 문자로 날짜가 찍히기 때문에 문자로 보신 다음에 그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종목, 그리고 종목 코드, 그 다음에 매수 단가, 매도 단가, 요것도 역시 첫 번째 여기서 보시면은 매수 단가 하시고 파는 것도 팔았을 때의 매도 단가 기록하시면 여기 하얀색 칸은 자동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앞에 무슨 종목 있으면 요거 스크롤 쭉 내리면은 밑에 자동 기록이 되고요. 수량도 입력을 해주시면은 여기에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서 보유기간과 차익 실현 금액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한번 예시를 해볼게요.
여기 위에다가 제가 스타벅스를 한번 사봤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여기 위에다가 위에 행 삽입을 하고요. 스타벅스 쳐야 되는데 회사 이름을 정확히 넣어야 되죠. 뭐 점도 있을 수 있고 컴마도 있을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야후 파이낸스에 기록을 합니다. 스타벅스는 SBUX, 스타벅스의 코드를 넣어주시고 여기 스타벅스 코퍼레이션이라고 나옵니다. 요거 값을 복사해서 여기다 입력을 해주고 SBUX 미국 해외 배당 미국 요거는 자유소비재 이렇게 하고 지금 개당 가격이 54.86인데 저는 55에 샀다고 할게요. 그래서 100개를 샀어요. 그리고 스타벅스의 배당은 제가 미리 찾아놨는데 0.36을 줬어요. 얘도 분기 배당이거든요. 그러면은 0.36 해주고 여기는 앞에 셀 분기 배당이니까 곱하기 4를 해주죠. 그리고 2018년 9월 오늘 며칠이죠? 며칠이야? 9일, 9월 9일이라고 칠게요. 그럼 여기는 그냥 앞에 셀 컨트롤 CV, 컨트롤 CV, 컨트롤 CV, 여기도 컨트롤 CV, 컨트롤 CV 하면은 기록이 됩니다. 스타벅스가 내가 지금 산지 0개월째고 내년에 예상 배당금 나와요. 지금 샀기 때문에 아직 받은 게 없기 때문에 18년도에 받은 배당금 0이 맞고요. 19년도에는 눌렀을 때 내가 미국의 스타벅스를 100주를 갖고 있고 연간 배당금이 1.44니까 그거 계산해서 위에 달러 계산하면은 요 정도 받을 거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스타벅스를 했는데 뭐 옆에 보시면 여기 비중도 나와 있어요. 근데 스타벅스 비중이 11.8%로 1등인데 지금 세 번째 칸에 있기 때문에 요것도 눌러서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시면 비중이 1등인 스타벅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내용이 어려울 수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엑셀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셀을 추가하셔도 되고 수정을 하셔도 되고 그렇게 잘 활용하셔서 사용하시면 저처럼 이제 여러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하거든요. 왜냐면 환율이나 현재 가격이나 배당 뭐 이런 것들을 다 자동으로 구글에서 긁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함수로 해서 값을 가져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매수가나 주식수 요 정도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따가셔서 본인의 그 포트폴리오 관리 툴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더 재미있는 주식 투자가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안녕.